자, 사이 사이. 자, 다리 사이로 사이 사이. 원바운드 길게 캐치. 다시 뒤로 가서 캐치. 자, 사이로 가서 길게 캐치. 자, 뒤로 길게 캐치. 지금 엄청 간단하게 던져서 캐치하는 거 보시고 계시지만 어, 우리 보호자분들 조금 있다가 원반 던져라 이벤트 진행할 텐데 원반 던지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우리 강아지들도 원반 캐치하는 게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 한이 같은 경우는 원반을 굉장히 캐치를 잘하는 아이입니다. 자, 다리 위로 점프 캐치, 점프. 자, 다시 점프 캐치. 자, 다리 위로 이렇게 점프를 해서 캐치를 하는 점프였고요. 이제는 다리를 밟고 뛰어 올라서 캐치. 다음은 자, 가슴을 타고 올라서 캐치. 자, 다음은 자, 등을 밟고 원반을 캐치. 자, 다음은 우리 한이가 원반을 굉장히 잘 캐치하는 아이니까 이런 한이 같은 아이들이 드뭅니다. 이렇게 캐치를 잘하는 아이가 드물어요. 자, 짧게 한번, 자, 짧게 두 번, 다시 짧게 세 번. 자, 마지막으로 자, 가슴 타고 안겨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유성 페달즈 파트너견들의 어, 훈련 시범은 모두 마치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우리 보호자분들과 어, 파트너견들이 같이 이벤트 참여할 수 있는 시간.